안녕하세요. 기파랑문해원 대표 최용훈입니다. 저희 기파랑문해원에서 이번에 국내 최초로 전국 문해력 경시대회를 실시하게 돼서 제가 몇 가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제1회 문해력 경시대회인데요. 2023년 10월 9일 한글날 실시합니다. 쉬는 날이죠, 그렇죠? 그래서 쉬는 날에 학교도 안 가고 학원도 안 가고 집에서 놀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요 시험을 한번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10월 9일 한글날 반드시 참석하셔가지고 시험을 보시면은 아주 의미 있는 그런 하루를 보내게 될 겁니다. 세부 내용을 보면요. 우리 초등학교 6학년 또 중학교 1학년까지의 아이들은 자기의 문해력 수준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영어나 수학은 경시대회가 있어가지고 그 시험을 보면 아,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이구나, 요걸 알 수가 있는데 국어 독서 쪽은요, 그런 평가 시험 자체가 아예 전무합니다. 예, 없어요. 그러니까 확인할 수가 없어요, 내 실력을. 중학교 2학년쯤 돼서 내신을 이제 봐야 아, 내가 이 정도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지, 그 전까지는 몰라요. 예, 예전엔 아예 몰랐고 최근에는 이제 기파랑문해원 학원이 있기 때문에 그 학원에 가서 시험 보면 또 전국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 좀 기파랑문해원 가면 알 수 있어. 이런 문화가 좀 생긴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전국 시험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파랑문해원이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이번에 전국 문해력 경시대회를 열게 된 거예요. 상위권 아이들 있잖아요. 그렇죠? 상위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자신의 어떤 그 문해력 수준, 책도 많이 읽고 뭐 그러는데 평소에 독해력 문제집 같은 것도 풀어보고 이랬는데 내 수준이 어느 정도 위치일까? 전국 상위 몇 프로일까? 이런 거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걸 해소할 수가 없어요. 왜? 시험 자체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전국적으로 이 상위권 아이들도 자기의 문해력 수준, 내가 평소에 책 엄청 읽었어. 그 아이들이 볼 수 있는 시험을 우리가 전부 출제했습니다. 독서 문해력을 얼마나 해야 되지? 얼마나 내가 책을 읽어야 되지? 이런 의구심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시험을 보면은 아, 전국에서 내가 차지하는 문해력의 위치, 내가 이 정도의 위치구나 하면은 학습 동기를 부여할 수 있죠. 잘하는 아이들은 잘하는 대로, 또 못하는 아이들은 못하는 아이대로, 아, 내가 이걸 해야 되겠구나, 책을 읽어야 되겠구나, 아, 시중에 문해력 문제집을 사가지고 풀어봐야 되겠구나 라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10월 9일 한글날에 집에서 그냥 그만 놀지 말고 2시간 정도 시간을 할애해서 나와서 이 시험을 보면은 분명히 상당한 효과가 있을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기파랑문해원은 국내 최초이자 최대의 문해력 전문 교육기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 나름대로 문해력의 어떤 그 새 장을 열었다라고 자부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험을 최초로 도입하게 된 거예요. 자, 문해력 경시대의 세부 내용은요. 일단 한글날 10월 9일 날 실시가 되고, 고사장은 전국의 기파랑문해원이 지금 많이 있죠. 그 인근의 기파랑문해원에 가서 시험 보면 됩니다. 응시료, 시험 시간은 80분이에요. 1시간 20분. 그런데 하루에 4번에 걸쳐서 시험을 봅니다. 또 우리 아이들이 또 시간대가 안 맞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1차, 2차, 3차, 4차에서 9시 20분, 11시 40분, 2시 20분, 4시 20분, 4시 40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시간은 뭐 입실하고 문제지 배부하고 시험 보고 회수하고 등등등 해서 한 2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2시간 정도를 할애해야 되고, 요 각각의 시간에 빨리 응시를 해야 돼요. 왜? 어떻게 보면 또 어떤 시간대가 또 빨리 또 마감될 수가 있습니다. 마감되기 전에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요 4개의 시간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신청을 하면 된다. 어떻게 신청하냐? 24일까지만 신청받아요. 9월 24일까지만. 인근 기파랑문해원 학습센터에 전화해도 되고, 또 우리 기파랑문해원 홈페이지에서 전국 학습센터로 들어가서 선택을 해서 홈페이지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응시료는 2만 원을 계좌이체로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2만 원 정도의 응시료면 사실은 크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접수를 해야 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빨리 요게 마감될 수 있으니까 빨리 응시를 해야 된다. 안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시간을 선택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죠? 예, 빨리 응시하시고, 그 다음에 참가 대상은 초4부터 중1까지 아이들. 자기의 어떤 객관적인 그 문해력 실력 자체를 평가할 어떤 기회가 없는 아이들, 이 아이들을 일단 대상으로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문제 출제 범위는요, 문해력과 관련된 출제 범위를 40문제로 OMR 카드 작성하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파랑문해원을 다니는 친구들이 보는 정기평가하고는 또 다릅니다. 예, 그래서 새로운 형태의 문해력 시험입니다. 그래서 기파랑문해원 다니지 않는 아이들과 우리 다니는 친구들이 다 같이 보는 어떤 새로운 유형의 형태로 정말 독서만 열심히 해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로 우리가 출제를 했으니까 요걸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성적 발표는 이제 11월 16일 날 오전 10시에 우리 홈페이지에서 발표가 돼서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성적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성적표가 주소지로 발송이 돼요. 그럼 이 성적표에는 아주 자세한 데이터들이 실립니다. 그 학생의 어떤 수준, 취약점뿐만 아니라 타 학년과의 비교, 그리고 그 지역 내에서의 비교, 전국적인 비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발송되기 때문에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성적표예요. 이게 주소지로 발송되니까 요걸 받는 것만으로 충분히 의미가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고 주소지로도 발송이 되는 성적표 굉장히 중요하죠. 시상은 초등학교 4학년부터 1학년까지 학년별로 시상을 합니다. 학년별로 초등학교 4학년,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중1까지 학년별로 시상하면서 우리가 장학금을 수여해요. 대상은 무려 100만 원, 금상은 50만 원, 은상은 30만 원, 동상은 10만 원, 그리고 상위 15% 아이들에게는 전부 상장을 집으로 보내줍니다. 예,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또 이렇게 상을 받으면서 기분 좋게 내가 앞으로 문해력 공부를 위해서 책을 열심히 읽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를 마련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기파랑문해원에서 이번에 이제 최초로 문해력 경시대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학습 동기를 올려주고 또 자신의 위치를 점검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으니까 적극적인 참여를 하시기를 바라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